제가 오늘은 식사빵으로 유명한 베이커리 율교에서 택배로 한번 빵을 시켜봤는데요. 여기가 깻잎치즈, 올리브치즈, 꿀고구마, 콘피자입니다. 유튜버 나도님이 시켜먹는 걸 보고 치아바타가 너무 먹고 싶어서 한번 시켜보기도 했고, 댓글로 저번에 식사빵 먹어달라고 하신 분이 있어서 겸사겸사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제일 기본 같은 올리브 치즈를 한번 먹어볼게요. 공교롭게도 제가 오늘 다 치즈빵을 시켜가지고 먹게 되었네요. 올리브가 진짜 잔뜩 들어가 있고 치즈가 적절하게 배합이 돼서 진짜 담백하고 고소한 빵입니다. 그리고 제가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기는 했지만 겉에가 엄청 바삭하고 안에가 진짜 촉촉해요. 사실 제가 냉동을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났거든요. 먹을 타이밍을 보다가 오늘 먹는 건데 보관 방법도 편해서 두고두고 먹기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빵 크기도 엄청 커요. 그래서 저처럼 약간 소분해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안에 치즈는 모짜렐라 치즈가 굳은 느낌? 약간 생 모짜렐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치즈가 많이 짜지 않고 굉장히 조화롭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깻잎 치즈를 먹어볼게요. 이거 깻잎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입도 못 드실 맛이긴 해요. 여기는 체다 치즈를 쓰신 것 같고 치즈의 맛은 올리브보다는 깻잎이 조금 덜한 편이에요. 깻잎 향이 훨씬 더 많이 나고 아무래도 빵 종류가 다르다 보니까 겉에가 약간 바게트스러운 느낌이라 이 빵이 조금 더 담백한 편입니다. 그래서 깻잎 향이 오히려 조금 더 도드라지는 느낌이에요.
치아바타 잘못 먹으면 엄청 딱딱하고 쫄깃이 아니고 되게 질긴 그런 빵들이 있는데, 율교는 너무 딱딱하지 않으면서 안에가 적당히 말랑말랑하고 퐁신한 느낌이라서 저는 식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고구마를 먹어봅시다. 이 아이는 크림치즈를 쓰신 것 같아요. 치즈 종류가 지금 세 가지가 다 달라서 그런 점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안에 크림치즈랑 고구마랑 겉에 빵까지 있어서 우리 피자 먹으면 고구마 있지 피자 있잖아요. 딱 그 맛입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토록 찾던 후추입니다. 오늘은 제 옆에서 앉아서 아주 얌전히 있네요. 아까는 계속 창문에 있는 새 보고 구경하느라 계속 돌아다녔거든요. 아, 그리고 이 고구마 치아바타는 사실 고구마나 단호박 이런 구황작물이 들어간 빵은 약간 목이 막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크림치즈도 한 역할을 하긴 하지만 고구마가 굉장히 부드러운 고구마예요. 그래서 저는 아주 만족입니다. 매콤 피자입니다. 이거 생각보다 맵찔인 저한테 많이 매워요. 약간 이 피자 맛은 불고기 피자에 가깝고 할라피뇨랑 피클, 올리브 이런 것도 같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속이 많이 있는 부분, 특히 그 가운데 부분은 굉장히 좀 짭니다. 와, 근데 진짜 제가 불닭볶음면을 못 먹거든요? 불닭볶음면까지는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매운 쭈꾸미 그 정도의 맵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주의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총 4가지 중에는 저는 올리브 치즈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특이했던 건 이거 깻잎 치즈. 다른 빵들도 엄청 많아서 나중에 또 다 먹으면 시켜볼 예정. 저는 마저 먹겠습니다. 너무 매워서 깻잎을 먼저 먹어야겠어. 후추는 제 무릎에 있다가 제가 아까 피자 먹을 때 피자 안에 있는 속을 떨어뜨렸거든요. 그래서 도망갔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 주에 원래 쫀득빵 리뷰를 올리려고 했는데 세 가지 업체에서 시켰거든요. 근데 두 가지 업체가 배송이 아직 안 와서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으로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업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맛집들도 택배가 가능한 빵들이 많아서 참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식사빵을 리뷰를 하면서 느낀 건데 저는 진짜 디저트류에 조금 강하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뭔가 맛 표현할 것도 엄청 많고 맛도 되게 다양한 편이잖아요. 물론 이 아이도 너무 맛있었지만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기는 해요. 빵 부분이 많아서 이거는 조금 덜 맵지 않을까요? 확실히 덜 매운데 제가 갈릭 소스 이런 거 있었으면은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안녕, 쭈야. 이거 뭐야? 누구야? 피자를 먹었으니까 피자 꼬다리인 고구마를 먹겠습니다. 이걸로 마무리. 매운 거 먹다가 단 거 먹으니까 진짜 극락이에요.
제가 근래에 먹은 빵들 중에 가장 만족도가 높은 빵이었어요. 그 소금빵 이후. 그래서 빵캐팅이라고는 하지만 제가 구매했을 때는 막 그렇게 어려운 느낌은 아니었어서 저는 한 번쯤 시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매장이 인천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천 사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택배는 매주 목요일 5시에 열고 화요일날 일괄 배송이에요. 주문하시는 것도 똑같이 목요일날 주문을 하시고 화요일날 매장 방문해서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은 쫀득빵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